오십 개의 사연들이 엮어낸 모두가 함께 듣는 전태일 평전 오디오북 삼 부 바보회의 조직 이십팔 화 좌절 속에서.
그러나 모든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운명은 전태일에게 너무나도 가혹한 시련을 안겨주었다. 이러한 시련은 당초에 바보회의 창립에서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것이었다. 바보회가 창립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태일은 또다시 일하던 직장에서 해고당했다. 근로기준법이 어떠니 근로조건이 어떠니 하면서 노동운동을 하고 노동자들을 선동하고 다녔기 때문이다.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으며 특히 재단사 모임이 시작되고부터는 주인과 의견이 맞지 않아 싸우고 스스로 직장을 그만둔 일도 한두 번 있었다. 그러나 이번 해고는 그 전과 경우가 달랐다. 그 전이라면 언제든지 평화시장 일대에 숱하게 깔려있는 다른 작업장으로 옮겨갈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시장 어느 곳에서도 그를 받아주려 하지 않았다. 업주들 사이에 위험 분자로 소문이 퍼졌던 것이다. 천구백육십구 년 여름 어느 날 태일은 밤늦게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집에 돌아왔다. 그는 어머니에게 기어 들어가는 듯한 풀죽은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나 이제 큰일 났어요. 소문이 쫙 퍼져서 이제 평화시장에서는 도저히 발을 못 붙이겠어요. 그거 봐라. 네가 마음 잘못 먹어서 사서 고생하는 것이니 누구 탓할 거 하나 없다. 우리 가족들만 고생이니 이제 제발 좀 그만둘 수 없나? 그날 이후 몇 달 동안을 그는 집에 돈을 거의 가져오지 않았다. 직장에 다닐 동안에도 월급을 탄 돈을 친구들 모임의 차값이나 병든 여공들 치료비로 써버리곤 했지만 그래도 다달이 일만 원 정도의 돈은 꼬박꼬박 집에 들여놓았는데 이제는 돈을 들여오기는커녕 이 명목 저 명목으로 어머니에게서 한 푼씩 두 푼씩 애걸하다시피 하여 돈을 타가는 일이 많았다.
생기는 것은 거의 없는데 노동운동을 계속하자니 드는 돈은 갈수록 늘어났던 것이다. 물론 태일이도 해고당했다고 해서 전혀 돈벌이를 안하고 놀았던 것은 아니었다. 구로동, 남대문, 동대문, 그 밖에도 평화시장이 아닌 곳으로서 비복계통의 일자리가 있는 모든 곳을 전전하면서 며칠씩 재단일, 미식일, 심지어는 쉬다가 하는 일까지 하면서 돈을 마련하곤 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임시의 일이었으며 그런 일자리가 그리 자주 얻어걸리는 것도 아니었다. 뿐더러 일단 평화시장에서 노동운동을 하기로 작정한 이상 평화시장을 오래 비워둘 수 없었다. 그는 일이 없을 때는 매일같이 평화시장을 돌아다니며 노동자들을 만나거나 아니면 각 작업장의 노동실태에 관한 자료를 조사, 수집하였고 다른 곳에서 일자리가 있는 동안에도 그의 마음은 노상 평화시장에 있었다. 그러자니 그렇게 틈틈이 버는 돈으로는 집안 생계에 보태기는커녕 바보의 일에 드는 비용도 충당할 수 없었던 것이다. 결국 그 자신이 직접 동네 사람들을 찾아다니거나 아니면 어머니에게 부탁하거나 하여 빚을 끌어들이는 수밖에 없었다. 가난한 동네에서 빚을 얻자니 일수돈이니 달러돈이니 하는 고리채밖에 없었고, 이렇게 하여 태일이 끌어쓴 빚은 천구백칠십 년 봄경에는 원리 합계가 십만 원 남짓되었다. 동생들이 자라 학교에 갈 나이였지만 가장격인 태일은 그들에게 아무 도움도 줄 수 없었다. 그 자신이 배우지 못한 서름을 누구보다도 뼈저리게 겪었기 때문에 밥 굶는 것은 참을 수 있어도 이것만은 참기 어려운 일이었다. 그러나 어찌하랴, 어찌할 수가 없었다. 빚쟁이들의 독촉도 나날이 그의 신경을 볶아대는 큰 괴로움의 하나였다. 무능하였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온갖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다 겪게 하였던 아버지를 가진 태일은 그 자신이 아버지의 어두운 생애를 뒤풀이하게 될까봐 얼마나 두려워하였던가.
평생을 하루도 활짝 웃어보지 못한 어머니를 가진 그는 불쌍한 어머니를 한번 편히 모셔보겠다고 얼마나 맹세했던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금 어머니를 편히 모시기는커녕 그가 있음으로 해서 가족들에게 괴로움만 끼치고 있었다. 가족들에 대한 죄책감 못지않게, 아니 그 이상으로 그를 괴롭힌 것은 바보의 일이었다. 앞서도 말했듯이 원래 바보의 회원이 된 사람들의 대부분은 직장을 옮기려고 임시로 쉬고 있던 사람들이었다. 말하자면 노동운동 같은 엄청난 일에 관심을 가졌던 것이 아니라 쉬고 있는 동안 따로 재미있는 일도 없고 하니 친구들 만나는 자리에 나가 소일도 하고 취직 자리에 대한 정보도 들어보고 할 심산으로 모인 사람들이었다.
물론 그 중에는 시간이 감에 따라 태일의 영향을 받아 노동운동에 상당히 열의를 가지게 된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대부분은 새로 직장을 구하여 일을 다니게 되면 바보회 모임에 거의 나오지 않았다. 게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초가을경에는 회원 중에서도 비교적 열의가 있었던 두세 사람이 군대에 입대하였다. 그런저런 사정으로 바보회는 창립총회 이후로 한 번도 모임다운 모임을 가져보지 못했다. 일껏 모이자고 연락을 해도 너댓 명이 모이기 일쑤였고 어떤 때는 아무도 안 나와 태일이 혼자 기다리다 가는 일까지 있었다. 이러한 현상은 특히 바보회가 평화시장 노동자들에게 노동조건에 관한 실태조사용 설문지를 돌린 이후로 더욱 심해져서 나중에는 사실상 바보회가 해체되기에까지 이른다. 자세한 날짜를 알 수는 없으나 대체로 천구백육십구 년 팔, 구월경이라고 짐작된다. 태일은 어느 바지집에서 닷새 동안 일을 해주고 받은 임금으로 노동실태조사용 설문지 삼백 매를 인쇄했다. 바보회 회원 서너 명이 그것을 평화시장 노동자들에게 돌렸다. 업주들이 눈치채지 않도록 비밀리에 하느라고 믿을만한 미싱사나 재단사들을 접촉하여 주인이 자리를 비운 시간을 이용해서 작업장 안에 다른 노동자들에게도 돌리도록 했다.
그런데 그렇게 조심을 하느라고 했건만 처음 해보는 일이라 서툴러서 그랬던지 곳곳에서 업주들에게 발각이 되어 빼앗기거나 찢기는 일이 생겼다. 그리하여 그때까지 돌린 설문지 백여 매 중에서 제대로 거친 것은 불과 삼십 매 정도였고 나머지 이백 매 가까이는 아예 돌리지도 못했다. 평화시장 주식회사에서는 난리가 났고 바보회 회원들만 피해를 보았다. 전태일은 이 일로 인하여 더욱더 평화시장 일대에서 발을 못 붙이게 되었다. 또 바보회 회원들은 더 이상 바보회 일에 개입하다가는 업주들에게 미움을 사서 언제 쫓겨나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에 쌓였다. 이것은 이제 겨우 갓 발족한 바보회의 앞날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게 되었다. 이 앙케이트 사건과 관련하여 또 한 가지 전태일로 하여금 무서운 좌절에 빠지게 만든 사건이 있었다. 그는 그렇게 하여 거둔 설문지를 모두 모아서 결과를 분석, 집계하고 그것을 근거로 하여 근로기준법상의 감독권 행사를 요구하기 위하여 시청 근로감독관실로 찾아갔다. 근로감독관의 직책이 무엇인가? 각 공장에서 근로기준법이 준수되는가를 감독하고 위반 사실이 있을 때는 고발 조치를 하여 이를 시정토록 하기 위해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나라에서 월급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근로감독관이다. 나라에서 근로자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근로기준법을 제정한 줄로 생각하였고, 그랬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 모든 희망을 걸다시피 하고 있었던 태일로서는 그것을 준수시키는 것을 사명으로 한다는 근로감독관에게 기대를 걸지 않을 수 없었다. 우리 사회의 밑바닥에서 일어나는 모든 비리에 대해서는 산전수전을 다 겪어 훤하게 알고 있었지만 상층부에서 몰래 행해지고 있는 부정부패나 부조리에 대해서는 전혀 알 리가 없는 그는 근로감독관이 기업주와 결탁하여 서로 돕고 서로 봐주면서 짜고 해먹는 관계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상상도 하지 못하였다. 적어도 그가 진정서를 들고 근로감독관실의 문을 두드렸을 때에는 근로기준법의 명문조항에 명백히 위반되는 가혹한 근로조건이 공공연하게 시행되고 있는 평화시장의 실태를 제시한 그 진정서를 받은 감독관이 그것을 들고 찾아온 자신을 환영하기까지는 않더라도 체면상으로나마 치하를 하고 이것저것 세세한 사정을 물어보고 곧 시정조치하겠다는 말이라도 해줄 것을 기대했었다. 그런데 막상 만나보니 예상과는 너무나 달랐다.
근로감독관은 초라한 모습으로 문을 열고 들어선 이 낯선 청년을 한번 힐끔 쳐다보더니 귀찮다는 표정으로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태일이 평화시장의 실정을 설명하면서 찾아온 용건을 말하려고 하니 그는 말을 가로막고 그 얘기 다 듣고 있을 시간 없으니 요점만 간단히 말하라고 윽박질렀다. 그리고는 그 간단한 요점도 듣는 둥 마는 둥 재촉하여 끝맺게 하고는 알았으니 서류 두고 가라는 말 한마디로 이 열의에 불타는 청년을 내몰았다. 도대체 평화시장의 참혹한 얘기를 다 듣고도 충격을 받는 빛도 없었고 최소한의 관심 표시도 없었다. 정작 충격을 받은 것은 태일이었다. 이 근로감독관이란 사람은 평화시장의 실정에 대하여 대체 진작부터 알고 있었단 말인가? 그렇다면 어째서 자기의 당당한 권한으로 그것을 시정하지 못하였단 말인가? 아니면 알면서도 묵인하였단 말인데 과연 그럴 수도 있는 일인가? 만일 여태껏 평화시장의 실정을 모르고 있었다면 어째서 그것을 알려주러 온 자신을 그렇듯 냉랭하게 내쫓다시피 하였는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는 다시 이번에는 노동청을 찾아가서 진정해 보았다. 그러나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실태조사라는 것을 한번 나오기는 나왔으나 아무런 대책 없이 종무소식이었다. 이제 무엇인가 분명해지는 것 같았다. 여태껏 그는 노동자들이 기업주들의 탐욕에 희생되고 있으며 그 기업주들만 상대로 투쟁하면 되는 줄로 생각해 왔었다. 만일 기업주들의 재상이 폭로되고 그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노동자들의 참상이 알려지기만 하면 정부나 그 기관인 노동청이나 근로감독관들은 당연히 노동자 편을 들어 기업주들을 혼내줄 줄 알고 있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가? 노동청의 저 무성의한 태도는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마치 업주들을 싸고 도는 듯한 태도가 아닌가? 만약 노동청이 기업주들과 결탁하고 있는 것이라면. 생각이 여기에 미치자 태일은 가슴이 가위에 눌린 듯 답답해 왔다.
그렇다면 나는 기업주들만이 아니라 근로감독관, 노동청, 아니 그 이상까지도 상대로 하여 싸워야 한단 말인가? 이 현실에서 근로기준법이 지켜지기를 도대체 어떻게 바랄 수 있는 것인가? 나는 과연 저들 모두를 상대로 하여 싸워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저 악마와 같은 현실의 벽은 도대체 얼마나 두꺼우며 도대체 어디까지 뻗어 있는 것인가? 가뜩이나 어려운 조건 속에서 발버둥치고 있던 태일에게 그것은 너무나 큰 충격이었다. 이제껏 믿고 있었던 대상으로부터 야멸차게 배반당한 것 같은 충격이 그를 한동안 허탈한 상태로 몰아넣었다. 그는 뒷날에 쓴 어떤 소설작품 구상 가운데에서 사회를 신임하고 있던 제이가 사회를 신임하지 않게 된 동기라는 구절을 남겨놓고 있는데 그 동기는 바로 이 사건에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가족들에 대한 죄책감, 생계의 어려움, 실직자로서의 우울과 불안, 친구들 속에서의 고독, 바보의 파탄, 사회의 무관심, 암초처럼 버티고 선 거대하고 두꺼운 억압의 벽 발견. 이 모든 것이 몇 달 사이에 한꺼번에 몰려와 그를 짓눌렀을 때 그것은 실로 죽음과 같은 시련이었다. 현실은 그를 조롱하면서 그 거대한 발로 그의 목을 짓밟으며 항복을 강요하였다. 이 당시에 어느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는 현실의 조롱과 냉소가 너무나도 잔혹하고 괴로웠다라고 썼다. 그는 깊은 실의와 낙담 속으로 빠져들어갔다. 그는 좌절, 좌절, 좌절을 거듭했다. 그는 자학, 자학, 자학을 거듭했다. 그리고 그는 거듭거듭 다시 박차고 일어섰다. 인간과 사회의 현실에 대한 보다 폭넓은 이해가 이 과정을 통하여 마치 봄비를 맞은 초목처럼 그의 머릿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났다. 보다 뿌리 깊은 분노가 보다 뜨거운 연민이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 끓어올랐다. 거듭 거듭 밀려오는 고뇌와 좌절과 자학의 늪을 빠져나올 때마다 그의 투지는 용광로를 거쳐 나오는 새처럼 더욱 강인해져 갔다. 그는 부조리한 현실과 절대로 타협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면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모든 투쟁 방법을 철저하게 연구하고 재검토해 나갔다. 천구백육십구 년 가을부터 천구백칠십 년 봄까지는 중요한 시기였다. 그것은 저자가 전태일 사상이라고 이름 짓고 싶은 노동하고 사랑하고 투쟁하는 한 젊은이의 참으로 주체적이고 현실적이며 인간적인 사상의 형성기였다.
전태일 오십 주기를 잘 기념하는 방법, 모두가 듣는 전태일 평전. 제작 민주노총 서울본부. 후원 전태일재단.